40년 결혼한 아빠가 딸에게는 절대 말 못하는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께 털어놓겠습니다. 지난주 동창회에서 만난 친구가 이런 말을 했어요. 얘야, 우리 아내가 요즘 이상해. 갑자기 예뻐졌어. 뭔가 달라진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어. 그런데 이상하게 자꾸 신경 쓰이고 보고 싶어져. 반대로 다른 친구는 이렇게 하소연했습니다. 우리 집사람은 완전히 엄마가 돼버렸어. 나를 남편이 아니라 그냥 같이 사는 사람으로 보는 것 같아. 언제부턴가 우리 사이에 설렘 같은 건 사라져버렸어. 왜 어떤 아내는 나이가 들어도 남편이 계속 설레하고 어떤 아내는 점점 투명 인간이 되는 걸까요? 오늘 62세 아빠가 40년 결혼 경험과 수많은 남자들과의 솔직한 대화를 통해 알게 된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남편이 당신을 다시 여자로 보게 만드는 5가지 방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결혼 25년 차, 두 아이 엄마였죠. 남편과는 대화도 별로 없고 그냥 같은 집에 사는 사람 정도의 관계가 되어버렸어요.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회사 회식으로 늦을 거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혼자 남은 그 여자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언제부터 여자가 아니라 그냥 엄마, 아내 역할만 하고 살았을까? 그날 저녁, 그녀는 오랫동안 입지 않았던 원피스를 꺼내 입었습니다. 거울 앞에서 화장도 다시 하고 향수도 뿌렸어요. 그리고 남편이 들어올 때까지 소파에 앉아 책을 읽으며 기다렸죠. 남편이 집에 들어왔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 뭔 일 있어? 왜 이렇게 예쁘게 차려입었어? 그 여자는 웃으며 말했어요. 그냥 기분이 좋아서. 그날 밤 남편은 오랜만에 아내의 손을 잡았다고 합니다. 당신 이런 모습 오랜만이네. 예뻐. 여기서 중요한 건 뭘까요? 그 여자는 특별한 걸 한 게 아닙니다. 그냥 잠깐이라도 아내라는 역할에서 벗어나서 여자로 돌아간 거예요. 남자들은 솔직히 말하면 아내를 여자로 보는 순간과 그냥 가족으로 보는 순간이 확실히 다릅니다. 매일 같은 옷을 입고 화장도 안 하고 집안일에만 매달려 있는 모습만 보면 점점 여자보다는 가족으로 인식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가끔이라도 예쁘게 차려입고 향수 냄새가 나고 여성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면 아, 내 아내가 이런 여자였지 하고 새삼 느끼게 됩니다. 이건 나이와 상관없어요. 50대든 60대든 여자는 여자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제가 아는 한 부부 이야기입니다. 남편이 퇴근해서 집에 들어왔는데 아내가 화장대 앞에 앉아서 거울을 보며 립스틱을 바르고 있었어요. 남편이 물었죠. 어디가? 아내가 답했습니다. 응, 너랑 저녁 먹으러. 그 순간 남편의 마음이 확 달라졌다고 해요. 아내가 나와 함께 나가는 것도 데이트라고 생각하고 예쁘게 꾸미려 하는구나. 평소에는 그냥 편한 옷 입고 나가는 게 당연했는데 그날은 아내가 자신을 위해 신경 쓰는 게 보였던 거죠. 남자들은 실제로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결과보다는 과정을 봅니다. 아내가 자기 앞에서 예뻐지려고 노력하는 그 모습 자체에 감동받는 거예요. 우리 아내가 아직도 나한테 좋은 모습 보이려고 애쓰는구나. 이게 남자 마음에 와닿는 포인트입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50대 부부인데 아내가 다이어트를 시작했어요. 남편이 왜 갑자기 살을 빼? 라고 물으니까 당신이 예쁜 아내 두고 다니게 이렇게 답했대요. 그 말 한마디에 남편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합니다. 아내의 다이어트를 적극 지지하고 함께 운동도 하고 더 관심을 갖게 됐다는 거예요. 핵심은 이겁니다. 남편을 위해서 예뻐지려는 노력을 보여주는 것, 그게 실제로 얼마나 변하느냐보다도 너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어라는 마음을 전달하는 게 중요해요. 거울 보면서 화장하는 모습, 새 옷을 입고 어때? 라고 물어보는 것, 헤어스타일을 바꿔보는 것, 이런 작은 변화들이 남편 눈에는 굉장히 크게 다가옵니다. 이건 좀 미묘한 얘기인데요. 남자들한테는 은근히 소유욕이 있어요. 특히 다른 남자들이 자기 아내를 좋게 봐줄 때 새삼 아내의 가치를 재발견하게 됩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한 부부가 동창회에 같이 갔는데 남편 친구들이 계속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얘야, 부인 정말 매력적이시네. 나이가 들어도 정말 우아하셔. 평소에는 그냥 당연하게 생각했던 아내인데 다른 사람들이 인정해주니까 새삼 우리 아내가 이렇게 괜찮은 여자였구나 하고 느끼게 된 거죠.
집에 와서 남편이 말했대요. 오늘 사람들이 당신 칭찬 많이 하더라. 나도 기분 좋았어. 또 다른 경우예요. 아내가 취미 활동을 시작했는데 그 모임에서 인기가 많았어요. 다른 남자분들도 아내를 좋아해주고 여자분들도 정말 멋지시다라고 칭찬해주고. 남편이 그 얘기를 들으니까 갑자기 아내가 새롭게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 아내가 집에서만 있을 사람이 아니구나. 밖에서도 이렇게 인정받는 매력적인 사람이었구나. 이게 남자 심리의 묘한 부분이에요. 나만 아는 아내보다는 다른 사람들도 인정하는 아내에게 더 자부심을 느끼고 더 소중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집에만 있지 마시고 바깥 활동을 해보세요. 취미 활동, 봉사활동, 모임 참여 등등. 그런 곳에서 당신의 매력을 발산하고 인정받는 모습을 남편이 알게 되면 분명히 당신을 다시 보게 될 거예요. 우리 아내가 이런 매력적인 사람이었구나. 다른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여자와 결혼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거죠. 남자들이 아내를 여자로 보는 순간 중에 가장 강력한 게 바로 이겁니다. 아내가 자신을 인정해주고 세워줄 때예요. 한 남자가 직장에서 힘든 일이 있어서 집에 왔어요. 표정이 안 좋으니까 아내가 물었죠. 무슨 일 있어? 남편이 하루 종일 있었던 일을 털어놨어요. 그런데 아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있어서 우리 가족이 든든해. 힘든 일도 당신이라면 잘 해결할 거야. 나는 당신을 믿어. 그 순간 남편의 마음이 확 달라졌다고 해요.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사람이 자신을 이렇게 믿어주고 의지해주니까 아내가 단순히 가족이 아니라 자신의 가장 소중한 여자로 느껴진 거예요. 남자들은 인정받고 싶어 해요. 특히 아내로부터. 밖에서 아무리 힘들어도 집에 와서 아내가 당신이 최고야. 당신이 우리 가장이야. 당신 덕분에 우리가 잘 살고 있어. 라고 말해주면 그 아내를 절대 놓치고 싶지 않아 합니다. 반대로 집에 와서도 계속 왜 이것도 못해? 다른 집 남편은 저런데 넌 왜 그래? 라는 말만 들으면 아내가 적으로 느껴져요. 그럼 점점 마음이 멀어지죠. 또 다른 사례예요. 남편이 승진해서 밀렸어요. 많이 속상해하고 있는데 아내가 이렇게 말했어요. 괜찮아. 당신은 실력 있는 사람이야. 지금은 때가 아닐 뿐이야. 나는 당신이 언젠가 꼭 인정받을 거라고 믿어. 그동안 나는 당신 편에 있을게. 그 말에 남편이 눈물까지 흘렸다고 해요. 그리고 말했죠.
이런 아내 두고 어떻게 다른 생각을 하겠어. 당신이 있어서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어. 이게 바로 남자가 아내를 여자로, 그것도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여자로 보게 되는 순간이에요. 현명한 아내는 남편의 자존심을 세워주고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줍니다. 그런 아내를 남자는 절대 놓치지 않아요. 나이가 들어도 주름이 생겨도 그 여자만큼 소중한 사람은 없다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남편에게만 의존하지 않고 자신만의 삶을 사는 여자에게 남자는 계속 매력을 느껴요. 한 여자가 있었는데 결혼 후에 남편이 전부인 삶을 살았어요. 남편 스케줄에 맞춰서 모든 걸 결정하고 남편이 없으면 뭘 해야 할지 모르는 상태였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그림 그리기를 시작했어요. 주말에 남편이 쉬고 싶어 할 때도 나는 그림 수업 가야 해 라고 말하고 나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남편이 좀 섭섭해했어요. 왜 나보다 그림이 더 중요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아내가 달라진 걸 느꼈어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니까 더 밝아졌고 할 얘기도 많아졌고 뭔가 생기가 돌았어요. 그리고 남편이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우리 아내가 나만 바라보고 사는 게 아니구나. 자기만의 세계가 있구나. 이런 면이 있었네. 그때부터 아내가 새롭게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예전에는 너무 뻔했는데 이제는 뭔가 신비로운 면이 있는 것 같고 더 궁금해지는 거예요. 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아내가 친구들과 여행을 갔어요. 혼자 남은 남편은 처음에는 편했는데 둘째 날부터 아내가 그리워지기 시작했어요. 우리 아내가 지금 뭐 하고 있을까? 재밌게 잘 지내고 있나? 빨리 집에 왔으면 좋겠다. 아내가 여행에서 돌아왔을 때 남편이 말했어요. 당신 없으니까 집이 너무 허전하더라. 다음에는 나도 같이 가자. 이게 바로 적절한 거리두기의 효과예요. 항상 붙어 있으면 당연하게 여기지만 가끔 떨어져 있으면 소중함을 느끼게 되는 거죠. 남편만 바라보고 사는 아내보다는 자기만의 취미도 있고 친구도 있고 관심사도 있는 아내에게 남자는 계속 매력을 느껴요. 이 여자는 나 없어도 잘 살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이구나. 그런 사람이 나를 선택해 줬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 아내를 더욱 소중하게 여기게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방법 어떠셨나요? 첫째, 가끔이라도 아내에서 여자로 돌아가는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
둘째, 남편 앞에서 예뻐지려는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셋째, 다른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매력적인 여자가 되세요. 넷째, 남편을 인정하고 세워주는 현명한 아내가 되세요. 다섯째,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 독립적인 여자가 되세요. 이 모든 건 나이와 상관없습니다. 40대든 50대든 60대든 상관없어요. 진짜 사랑은 나이를 넘어섭니다. 남편이 당신을 다시 여자로 보게 만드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당신 안에 잠들어 있던 여자를 다시 깨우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당신도 충분히 매력적인 여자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남편도 그 매력을 다시 발견하게 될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을 보며 언제부턴가 잊고 살았던 그 여자를 찾고 있어요. 주름진 손으로 립스틱을 바르며 오늘만큼은 예쁘게 차려입고 당신을 기다려요. 다시 여자로, 다시 사랑으로, 당신 눈 속에 내가 보이나요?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을 우리의 사랑을 믿어요. 다시 여자로, 다시 설렘으로, 당신 품 안에 안기고 싶어요. 작은 변화들이 쌓여가며 당신이 날 다시 보기 시작해. 예쁘다는 그 한마디에 마음이 다시 뛰어요. 혼자만의 시간도 소중하지만 함께 하는 순간이 더 빛나요. 다시 여자로, 다시 사랑으로, 당신 눈 속에 내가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을 우리의 사랑을 믿어요. 다시 여자로, 다시 설렘으로 당신 품 안에 안기고 싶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고 당신이 말해줬죠. 진짜 아름다움은 마음에서 나온다고. 오늘도 내일도 당신의 여자로 살아가고 싶어요. 다시 여자로, 다시 사랑으로 당신과 함께 걸어가고 싶어요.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을 우리의 약속을 지켜요. 다시 여자로, 다시 설렘으로 영원히 당신의 사랑이고 싶어요. 거울 속에 내가 미소 짓고 있어요. 당신을 사랑하는 한 여자로서.